A few years ago, when I was serving,
저는 몇 년 전 남미 북서 지역에서 봉사하며 페루 리마 지역에서 지내던 시절의 아름다운 경험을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I had a beautiful experience that when I was returning home
바쁜 임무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던 어느 주말에 있었던 일입니다.
after finally completing immigration, I found the taxi driver waiting for me.
드디어 공항 입국 절차를 마친 저는 늘 이용하던 택시 업체에서 나온 친절한 택시기사가 저를 기다리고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He took me to his car, ready to relax.
그는 저를 차로 안내했으며 저는 뒷좌석에 앉아 쉬면서 조용히 집으로 가는 여정을 즐길 준비가 돼 있었습니다.
After arriving at the block, the driver received a phone call from his supervisor telling him I took the wrong taxi.
그런데 몇 블록을 지난 뒤에 그 기사는 회사로부터 제가 택시를 잘못 탔다는 전화를 받았습니다.
The car was reserved for me.
저에게는 다른 차량이 예약돼 있었고 관리자는 기사에게 제가 차량 변경을 원하면 공항으로 다시 데려다 주라고 요청했습니다.
Supervisor asked him wanted to change. I told him it was not necessary and we
저는 그럴 필요 없다고 했으며 우리는 길을 계속 갈 수 있었습니다. 몇 분간 침묵이 흐른 뒤 그는 백미러로 저를 보며 물었습니다. 몰몬이시죠?
you are Mormon, aren't you? <clears throat> Well, after that inquiry,
대답을 부르는 그 질문에 저는 조용한 시간이 끝났음을 직감했습니다.
I could not resist.
그리고 그의 질문이 어디로 이어질지 알아보고 싶어졌습니다.
Question I learned that his name was Omar,
저는 그의 이름이 오마르이고 아내 이름은 마리아 테레사이며 자녀는 14살 캐롤리나와 10살 로드리고까지 둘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and they Rodrigo, age 10. Member of the church. His family was active. Some
오마르는 어릴 적부터 교회 회원이었습니다. 그의 가족은 활동적이었지만 어느 시점부터 부모님이 교회에 나오지 않으셨습니다.
active. He was years.
오마르는 15살이 되었을 때 더 이상 교회를 다니지 않게 됐습니다.
Realized
우리가 만날 당시 그는 40세였습니다.
he was not a coincidence.
그 순간 저는 제가 택시를 잘못 탄 것이 아님을 깨달았습니다.
I told him taxi because calling him back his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저는 그에게 저를 소개한 뒤 주님께서 그를 다시 그분의 우리로 부르고 싶으셨기에 제가 그의 택시를 타게 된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about the had fond memories of home
그런 후 우리는 그와 가족이 활동적인 교회 회원이었던 시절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그는 다정한 가정의 밤 시간과 초등의 노래 몇 곡에 대한 좋은 추억을 갖고 있었습니다.
and soft self.
그는 난 하나님의 자녀 몇 구절을 조용히 불렀습니다.
After getting his address and number and permission to share with his
저는 그의 주소와 전화번호 그리고 그것을 그의 감독과 공유해도 된다는 허락을 받은 뒤 그가 교회로 돌아오는 첫날 어떻게든 그 자리에 함께하겠다고 말해주었습니다.
find me in the chapel day back to church. Airport to my
그렇게 공항에서 저의 집으로 가는 여정과 그의 과거를 다녀오는 짧은 여정을 마친 뒤 우리는 각자의 길을 갔습니다.
his past. A few weeks later, he called me.
몇 주 뒤에 그의 감독님은 오마르가 어느 일요일에
Omar was on a certain Sunday.
교회에 참석할 계획인지를 제게 전화로 알려주셨습니다.
That Sunday, Omar,
저는 그 자리에 가겠노라고 답했습니다. 그 일요일에 오마르는 아들과 함께 왔습니다.
his wife,
아내와 딸은 아직 관심이 없었습니다.
months later,
몇 달 후에 감독님은 다시 전화를 하셨는데 이번에는 오마르가 아내와 두 자녀에게 침례를 줄 것이라는 소식을 전하며 그 자리에 오마르가 저를 초대했다고 알려주었습니다.
this time to be there.
이것이 그들이 교회 회원으로 확인받은 일요일의 사진입니다.
Here is the picture of confirmed.
That same Sunday, I in his family
이 일요일에 저는 오마르와 그의 가족에게 그들이 준비되어 있다면 1년 후에 제가 리마 성전에서 그들의 임봉을 집행할 수 있으면 영광이겠다고 얘기했습니다.
honored that memorable moment.
이것이 1년 후에 찍은 우리 모두의 기억에 남을 순간의 사진입니다.
One. Why I'm sharing this?
이 일을 여러분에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Sharing for two.
여기에는 두 가지 목적이 있습니다.
First, those
첫째는 어떠한 이유로 예수 그리스도의 회복된 복음에서 떠난 훌륭한 회원들에게 말씀드리기 위함이고,
away. And second, to also address
둘째는 현재 교회에 나오지만 어쩌면 응당 그래야 할 만큼 성약에 충실하지 못한 분들에게 말씀드리기 위함입니다.
in both cases
두 경우 모두 그들의 미래 세대에 영향을 주며 그들의 후손을 위해 예비된 축복과 약속이 위험에 처해 있습니다.
and blessed for their at risk. Let's start with the first scenario,
저의 친구, 페루 친구인 오마르에게 일어났던 것처럼 성약의 길을 떠난 훌륭한 회원들에 관한 첫 번째 사례부터 시작해 봅시다.
the covenant path. When I asked him why he decided,
왜 돌아올 결심을 했는지 물었을 때 그는 자신과 아내가 느끼기에 자녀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과 함께일 때 삶이 더욱 행복해질 것 같았기 때문이라고 말했습니다.
because he children with the gospel, about time to go back to church.
그는 자녀들을 위해 교회로 다시 돌아가야 할 때임을 느꼈습니다.
It is so sad
한때 가족 안에 복음이 있었지만 부모나 조부모님이 잠시 교회를 쉬기로 한 결정 때문에 가정에서 복음을 잃고 결국 더는 활동하지 않게 된 회원이나 비회원분을 만날 때면 매우 슬퍼집니다.
for non-members within their family because of decision. Decision could have an impact their
이러한 결정은 후손에게 영원토록 영향을 끼칠 수 있습니다.
children and grandchildren from the protection
그들의 자녀들과 손주들은 삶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주는 보호와 축복으로부터 배제되었습니다.
of their life. Even more heartbreaking, they have lost of
더욱 마음이 아픈 것은 그들에게 한때 있었던 영원한 가족의 약속을 그들이 잃었다는 것입니다.
which were there today. The decision of acted
한 사람의 결정이 그와 연결된 모든 후손에게 영향을 미칩니다.
legacy of faith.
신앙의 유산이 끊어지는 것입니다.
However, as we know,
하지만 아시다시피 끊어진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고칠 수 있습니다.
this reason, please consider this.
따라서 부디 러셀 M. 넬슨 회장님의 다음 권유를 숙고해 주십시오.
Now, if you have stepped
혹시나 그 길에서 벗어나 계신다면 제 마음속에 모든 소망을 담아 부디 돌아오시라는 권유를 드리고 싶습니다.
all the hope challenges that is
어떤 걱정거리와 시련이 여러분 앞에 놓여있든 주님의 교회 안에는 여러분을 위한 자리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born
지금 성약의 길로 돌아오신다면 여러분의 행동은 여러분 자신은 물론이고 아직 태어나지 않은 세대들까지 축복하게 될 것입니다.
action. Well, now let's address the second
이제 현재 교회에 나오지만 어쩌면 응당 그래야 할 만큼 충실하지는 못한 분들에 관한 두 번째 사례를 이야기해 봅시다.
as faithful as just as decisions
어제의 결정이 오늘의 현실에 영향을 미치는 것과 마찬가지로 오늘의 결정은 우리의 미래와 우리 가족의 미래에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today, future of our Oaks,
옥스 회장님은 이렇게 가르치셨습니다.
the Restore gospel.
예수 그리스도의 회복된 복음을 통해서 우리는 미래에 관해 생각해 보게 되며 회복된 복음은 미래에 관한 위대한 개념들을 가르쳐 오늘날 우리가 하는 행동의 지침이 됩니다.
Think about future. Ideas about the future. Contrast, we only with the
반면에 오로지 현재에만 관심을 기울이면서 오늘을 소비하고 즐기며 미래를 생각하지 않는 사람들도 있다는 것을 우리 모두 알고 있습니다.
current decisions.
당면한 결정을 내릴 때 우리는 항상 이 선택이 어떤 결과를 가져오는가라는 질문을 해보아야 합니다.
Will our current decisions lead now and in
우리의 현재 결정이 지금과 영원의 기쁨을 가져올까요?
to
아니면 슬픔과 비통함을 가져올까요?
some may think we don't need to attend church on Sunday, pay tithing,
어떤 이들은 교회에 매주 참석할 필요는 없어 라거나 상황이 더 좋아지면 십일조를 낼 거야.
or I will
또는 이 주제에 관해서는 교회 지도자들을 지지하지 않을 거야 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this subject, the church is true, and we never leave
그들은 하지만 우리는 교회가 참된 걸 알고 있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결코 떠나진 않을 거야 라고 말합니다.
realize
이러한 생각을 하는 사람들은 이 미지근한 유형의 회원 생활이 자신의 삶과 후손의 삶에 미칠 부정적인 영향을 깨닫지 못합니다.
this membership have on their posterity may remain
부모는 활동적으로 남을지 몰라도 이 생에서 그리고 영원히 그들의 자녀를 잃게 될 위험이 높습니다.
of losing their children in this life and
가족과 함께 해의 영광을 상속받지 않을 사람들에게 대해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regarding inherit celestial glory, Lord says, these are they who are not
이들은 예수에 대한 간증에 용감하지 아니한 자들이니 그런즉 그들은 우리 하나님의 왕국을 다스릴 면류관을 얻지 못하느니라.
Jesus, wherefore attain not the kingdom. Is that what we want for our
그것이 우리 자신 또는 우리 자녀들에게 원하는 것입니까?
Shouldn't we be more valiant
우리는 우리 자신을 위해 그리고 우리의 후손을 위해 더 용감하고 덜 미지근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sake, the sake President Ballard.
벨라드 회장님도 비슷하게 걱정되는 부분을 다음과 같이 언급하셨습니다.
For some, Christ's invitation and remain
어떤 이들은 믿고 남아있으라는 그리스도의 권고를 여전히 힘들어합니다.
some disciples to understand a specific policy.
또 어떤 이들은 교회의 특정 정책이나 가르침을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일을 힘겨워합니다.
Others find concern in our history, affections of some and
어떤 이들은 교회사 문제나 과거 또는 현재의 일부 회원과 지도자들의 불완전한 모습을 두고 고민합니다.
present. Church members or do a long
교회 회원 및 주님이 택하신 지도자들과 다시 함께하지 아니하겠다는 결정은 지금 당장은 눈에 띄지 않을지라도 오랫동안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not always what a sad legacy to pass along.
후손에게 물려주기에 얼마나 슬픈 유산입니까? 왜 그래야 합니까?
Whatever it is, it is enough to ignore
그 이유가 무엇이든 미래 세대에 가져올 부정적인 영적 영향을 무시할 정도로 충분하진 않습니다.
ahead. My dear sisters, you are going through one of these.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제가 말씀에서 언급한 이 두 가지 상황 중 한 가지를 겪고 계신다면 여러분의 행동 원칙을 다시 생각해 보기 바랍니다.
Please reconsider. You know there is
여러분은 이 생에서 여러분을 위한 계획이 있음을 알고 가족이 영원할 수 있음을 알고 있습니다. 왜 그것을 위험에 빠뜨리십니까?
Be the weak link chain of faith.
여러분이 시작했거나 유산으로 물려받은 이 아름다운 신앙의 사슬에서 약한 고리가 되지 마십시오.
You receive
강한 고리가 되십시오. 이제 여러분이 행할 차례이며 주님께서 도우실 수 있습니다. 제 온 마음을 다해 권유합니다. 이에 대해 생각해 보십시오. 앞을 바라보며 이 선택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가늠해 보십시오. 그리고 필요하다면 후손을 위해 자신의 길을 바꿀 만큼 용감해지십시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말씀드립니다. 아멘.